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금장이 두 명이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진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면 힐러, 아니, 힐러를 하실래요? 제가 그냥 탱을 할까요? 그, 그 계정 탱을 안 하시는 계정이면?
어, 서브탱은 해요, 이거 어차피 저 서브탱은 연습할 겸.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실버인데, 아, 아, 모이라면 케어를 바라면 안 되겠군.
위도우가 얼마나 되길래 끌어주는 거죠, 실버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비공개는?
이딴 곳에서 죽어도 못 써.
그러,
아, 제 라인 잡은 애, 진짜 라인 못하는 애인가 본데요? 폴 갔는데 방금? <laughs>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
제가 하는 게 낫겠다. 저도 그거 보고 지금 바꾼 거예요. 어, 야, 이거, 이거 끌린다고?
어, 주방에 지금 없어요?
와, 이거 라인 거의, 라인, 라인 반, 응, 나이스. 우리도 방벽을 좀 깨줘야 되는데.
나이스. 트레 뒤에 어떻게 빠졌는데?
호그가 오- 오른쪽 어디 있나 본데?
가세요.
뒤에 호그 계속 있나봐요.
네.
와, 야, 호그 죄송해요. 못 막았어요.
라인 컷!
다행이다, 다행이다. 겐지가 뒤에 있나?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
트레 돌았어요.
오른쪽 방에.
쓰레기촌에 온 걸 환영한다.
응, 나이스.
중력자탄 준비 완료.
호그 그래 빠지고.
자탄 먼저 쓰세요.
네.
아고 오빠가 떴나?
와, 뽕.
딜라인 정리 다 됐거든요. 지금 트레만 있는 거 빼고.
나이스.
잡았네 내가.
훈련할 때처럼
트레가 은근히 화강으로 잡기가 쉬워요.
맞아요. 어, 라인 잘 가고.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와, 동물이다. 큰일 났다. 아이고, 우리, 어, 나이스! 나이스 방벽!
방벽 활성. 가세.
뒤에 트레이서 계속 있네.
그거 너무 트레한테 끌리시면 안 돼요.
네, 어그로 끌리면 안 되죠, 예. 아무래도 메인테인. 우와!
아이고.
아이고, 못 막았다. 나 라인은 잘랐어요. 이거 정면에 다 누웠고.
나이스.
동시 처치.
아, 레킹볼이다. 아, 저 새끼 너무 싫다.
제대로
삼 대? 삼 대? 아이고, 아이고, 아, 반응 못했다, 이거.
아이고, 제가 뒤에 케어하느라 아무것도.
나 괜찮네. 딜라인이 어쩔 수가 없네요. 트레한테 물려가지고.
가세.
음, 나이스. 이거 할만하겠는데? 다 좋은데? 사 대 사? 저 왔어요.
네.
하나 잘랐어요. 상대 망치 있어요, 순간에. 우와. 우와.
컷, 컷.
나이스. 트레이서만 잡으면
트레 컷.
나이스.
나쁘진 않은데 아직 멀었어.
나이스 야타, 나이스.
덤벼보시지.
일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래도 모이라가 실버인데 나름 힐 잘 주던데.
네, 궁 할 때 딜 넣을 때랑 할 때, 그, 힐 넣을 때 잘 구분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뭔, 뭔 소리지 저는? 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Привет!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그러니까 자기가 잘 쓴다는 걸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것 같은 것 같아요.
아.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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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내려가시면 안 되는데?
어, 나 떨어졌다. 큰일 났다.
<laughs>
와, 아, 떨어졌다. 아, 다행이라, 다행이라, 저를 잡으러 오진 않아서 다행이에요.
들어가십시오. 덤벼라!
어, 나 뭐에 막지, 그냥.
붙으셔도 돼요.
네. 나이스.
방벽 씌웠습니다.
자리야, 자리야 잘라. 와, 야!
오, 망치. 와, 빨리 찼다.
벌써? 아이고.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아, 지금 컨디셔닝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라서 망치할 때 아직 잘 들, 들질 못해. 으.
원래 망치 막는 거는 뽀록이에요.
아니, 근데 그, 제가 한창 어느 정도 좀 올라왔을 때 망치 소리 듣고 그냥 올라왔거든요.
있는 힘껏 덤벼.
내가 지금은 그게 안 되네요.
아이, 이거 내 탓이야. 진짜 내 탓이다, 이거.
<laughs> 아직 싸울 수 있다.
아.
어, 근데 아까 라인이 저 라인이었어요?
네, 아까 라인이 저 라인이었어요.
아까보다 잘하는데?
공격을 더 잘하는 라인인가?
그런가? <laughs> 나이스 다.
자탄이 슬슬 올 때가 됐는데?
나이스 잘 막았다.
막았지? 난 일 인 망치라도 아낌없이 쓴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보호막이 필요해. 춘 융화가 준비됐어. 나와 함께 몰아붙이자.
갑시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건 오빠가 또 들어갈.
아, 뽕라인.
뽕라인에 용검을 뽑고 나한테 오네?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그래도 비벼, 비벼볼만 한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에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궁이 아무것도 없긴 한데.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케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저 자요. 나이스 맞돌지.
안돌진? 망치가 한 번.
나이스 잘 막았다.
그럼 내가 돌피게!
방벽 씌웠습니다.
저 뒤에 겐지 있어요. 겐지 짤.
방벽 씌웠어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윈스턴이, 윈스턴이 혼자 뛰어가지고.
너무해. <laughs> 왜, 왜 혼자 써서 혼자 죽어?
별거 아니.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 하긴 이럴 땐 제가 이 층으로 가는 게 낫겠죠? 라인 힐 밴?
널 회복시킬
응, 나이스, 라인 힐 밴.
상대 자탄 올 것 같은데.
네, 자탄 각인 것 같아요.
먼저 걸게요.
우와, 나 잔다. 아, 봉라인.
죄송해요. 주방이 없었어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거 제가 무리한 거라서. 에이씨 망치를 너무 허무하게 때렸네. 공간 뽑았네. 오, 나이스.
가세.
어,
이거 자탄각인데 얘.
아무래도. 아!
와. 비벼볼까 했는데.
그래, 위메보단 지금 리퍼가 낫지. 탱을 녹여야 돼. 삼 탱? 사 탱?
쟤네 사탱이에요, 사탱. <laughs>
사 탱?
끈기가 제일 중요하지.
아니, 삼 삼도 아니고 무슨 사이야, 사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저거 정크랑 파라만 있어도 딱.
방벽 씌웠.
그러겠네요.
겨우 그 정도냐.
이번에 망치는 백타 올 거예요. 윈스턴 공도 있으시고 자탄 안 뺐죠?
상대 모이라고 끝나면 자탄 걸게요. 아, 내가 죽겠다.
네. 네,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죽...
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우리 밥 언제 썼지? 아, 지금 좀 아까 썼구나.
네, 좀 아까 쓴 것 같아요.
마음껏 싸우세요.
아이고, 메르시 먼저 어떡해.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이게
나이스 방벽.
아이고.
그게 다 넣었어요.
나이스. 아, 근데 연계가.
그래, 어쩔 수가 없는 게, 저도 보호용으로 쓴 거라, 앞에 앞라인 싹 다 피일이긴 한데, 우리 메르시도 피일이네?
훈련할 때
어, 나이스 리퍼.
나이스 라인! 어, 자리야, 잘 가고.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와, 제발, 힐 좀 줘. 아, 나이스. 아, 뒤에 모이라가 있었네.
오, 뭐야.
어, 깨웠다 내가. <laughs> 내가
내가 깨어버렸다. 주식까지만, 주식까지만. 됐다!
나이스.
다 먹었다!
윈스턴 컷.
라이트 피, 라이트 피, 라이트 피, 라이트 피! 자리야, 피!
승리.
아.